자기 생각을 좀 할 수 있는 교육이나 이런 게 있나 그런 게 궁금하거든요. 안 그러면 이 각 국회의원들의 사고가 다 다르잖아요. 남북관계에 대한 부분이나 이런 그 전반적인 동북아시아에 대한 정세를 모르고서는 이거, 이 문제를 풀어나갈 수 없을 것 같아서 국회에서 과연, 과연 이런 국회 그 정책적인 교육 뭐 이런 게 과연 있을까 그런 사소한 질문을 해봅니다.
문 의원님이 대답해 줘야 될 것 같은데요.
감사합니다.
네, 그렇게 통일적으로 교육을 시키고 있진 않고요. 그래서 또 국회의원들이 남북관계에 관한 시각 조정을 위한 프로그램도 없습니다. 다만 아까 조금 전에 뭐 우리 문재인 교수님께서 말씀 주셨는데 정부 차원에서는 북한을 직접 이렇게 자극하지 않고 관리하기도 하지만 어, 러시아와 중 푸틴과 시진핑을 통한 외교 전략도 활발하게 펴고 있다. 푸틴이 최근 북한과의 관계 속에서 영향력이 급속도로 커지는 건 사실이지만 북한이 뭐 에너지나 생필품이나 식량 이런 것들, 그러니까 생명줄은 시진핑이 갖고 잡고 있다. 이렇게 분석을 하고 있고, 그래서 중국과 러시아를 동시에 관리하면서 또 북한을 자극하지 않고 어쨌든 대한민국 한반도의 안정과 평화를 지켜나가는 어, 이러한 정부 정책이 추진되고 있고, 제가 보기에 국회에 대한 요구사항에 대해서는 우리 부승찬 의원 같은 외교국방 안보 전문가가 좀 더 많이 포진해서 어, 이런 것들을 상황 관리할 수 있는 그런 내용들을 뭐 정책, 예산, 제도로서 좀 녹여내면 되지 않겠는가, 그런 과정에 있다. 그 과정 속에서 부승찬 의원이 중심적 역할을 할 것이다. 이렇게 기대하시면 될 겁니다. 진심입니다.
네, 저는.
인권의 가치의 비중은 너무나도 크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노무현 대통령께서 평화의 섬 제주로 지정을 하셨고, 또 지정한 이유는 어, 국가폭력의 학살이 터전, 터전 위에 평화의 성전을 짓겠다라는 이제 생각으로 지금까지 사삼 문제를 풀어오고 있고, 그런 과정에 어, 노무현 대통령께서 제주도민들은 평화를 얘기할 자격이 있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그래서 저는 적어도 어, 평화의 섬 이후에 지정 이후에 열일곱 개 후속 사업이 있었습니다마는 그것에 대해서 또 체계적으로 진화 발전시켜내지 못한 측면들이 있습니다. 그러면서 무슨 생각을 갖느냐면, 앞으로 적어도 동북아시아 일원에서 평화 관련 기구를 창설하거나 평화 관련 규범을 만들 때 그때는 제주도가 중심이 돼야 된다. 제주도가 중심에 설 자격이 있다라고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국제자유도시 제주를 주창하면서 홍가포르 모델을 이렇게 벤치마킹 해왔지만, 아까 스위스의 제네바 말씀 주셨는데 제주도를 동양의 제네바 모델로 좀 갖고 나갈 필요 있다. 그렇게 해서 이제 아까 말씀 주신 쭉 뭐 국제 분쟁, 분쟁 조정이라든가 뭐 마이스 관련이라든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정말 제주도를 떠받치는 축이 한 축은 국제자유도시, 한쪽은 평화의 섬인데 이게 무너져 내렸습니다. 그래서 평화의 섬의 축을 좀 키우기 위한 일들을 아마 차기 도정에서는 이제 힘있게 할 것이다. 그렇게 기대하고 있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